자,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한번 외운다. 환나함께, 신탐후, 천림. 그러면 이제 결론이 관습법상 지상권은 특약이 있어버리면 인정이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관법지에 관한 판례 규정은 특약이 있으면 인정이 안 되는 규정이므로 임의규정이라고 그래. 근데 저법지는 강행규정이야. 차이점이. 그래서 어쨌든 관법지는 강행규정이다, 임의규정이다. 관법지는 임의규정, 저법지는 강행규정. 차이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나오는 게 여기 봐. 갑이 토지와 건물을 갖고 있다가 건물을 을에게 매매했대. 을에게. 그리고 건물 을에게 매매하면서 갑과 을 사이에 토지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했어야 돼. 아무 말을 안 했어야 돼. 그러면 건물 소유자 을에게 인정해 주는 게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고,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계약에 의한 경우 아니지. 등기 안 해도 돼. 근데 이제 을로부터 건물을 산 병의 지위를 묻는다고. 병. 이 사람이 외워본다. 법정지상권부. 지금 법정지상권이 딸린 건물이야 이게. 그러니까 이 을은 토지에 대해서 등기 안 해도 지상권자. 근데 이 을이 토지에 등기 않고 건물을 팔았대. 그럼 법정지상권자로부터 건물을 산 사람의 지위 이 사람 물어본다고. 그러면 이 법정지상권자로부터 건물만 산 사람은 지상권 등기해와야 되잖아요. 지금 현재 토지에는 아무런 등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을의 이름으로 설정 등기를 해야 되고, 그리고 병의 이름으로 이전 등기해야 돼. 부기 등기를. 근데 지금 않고 이렇게 된 상태야. 지금 않고. 즉 무슨 얘기냐면 을구를 보면 X토지 을구를 보면 1번 지상권 설정 등기 목적은 이렇게 해놓고 지상권자 을 이렇게 썼어야 돼, 시방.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되고 건물을 팔았어. 토지 등기만 보면 지금 이런 등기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병이 지금 토지를 사용하고 있어. 그러면 토지 소유자는 법정 지상권자로부터 건물을 산 사람에게 건물 철거하시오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이 사람은 언제든지 지상권 이전해 올 수가 있다니까. 1-1번지 지상권 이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등기해 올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30년 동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 지상권자 을이 갑에게 야, 나 이렇게 지상권 설정 등기 하려니까 가자 해줄 의무가 있어 지금. 이 갑은 을에게 지상권 설정 등기에 공동 신청해 줄 의무가 있다고 지금.
그리고 공동 신청해서 등기가 되면 이렇게 이전 등기가 권리자가 되고 의무자가 되어서 이렇게 공동 신청해서 부기 등기 해와야 돼. 근데 이렇게 지금 현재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 이 상태. 이 상태. 그러면 토지 소유자는 또는 토지 소유자로부터 다시 토지를 산 사람은 건물 소유자 지상권 등기 없이, 이런 등기 없이 건물을 산 사람에게 건물 철거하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지금 이 사람은 정당한 권리가 있고 이 사람도 정당한 권리가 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법정지상권자로부터 건물을 산 사람은 토지 소유자의 소유권을 침해하는 자가 아니다, 그 말이야. 침해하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갑은 철거하시오, 토지 내놓으시오, 그럴 수가 없어. 물어보는 게 정해져 있어. 둘째, 이 병은 언젠가는 이렇게 등기해와야 돼, 해오지 말아야 돼. 해와야 되는데 이렇게 등기하려거든 일단 이렇게 주등기부터 해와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을은 갑에게 설정 등기 해주실 수 있어. 그런데 이 을이 등기를 지금 현재 이런 등기를 했어, 안 했어? 그럼 이렇게 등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이 등기 청구권자야, 실체법에서. 이 사람이 실체법에서 등기 청구권자. 의무자는 누구다? 을이야, 이게. 그런데 절차법에서는 이렇게 등기가 되면 을이 이득을 보지. 그래서 이 사람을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 그러면 토요일날 이렇게 떠든 거야. 실체법상 권리자와 절차법상 권리자가 같아 달라. 그러면 이 사람은 대위하는 거야. 그래서 이 병은 을을 대위해서 대위 신청을 해. 이렇게 등기를 대위한다 이 말이야. 그럼 대위할 때는 여기다 대위자 기록을 해, 안 해? 기록을 해, 대위자 여기다가. 그리고 이렇게 이전해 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병은 바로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해. 설정해 놓고 이전해 가야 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전해 간다. 그래서 병은 설정 등기 하려거든 직접 해야 돼. 을을 대위해야 돼. 절차법상 권리자, 실체법상 권리자. 불일치할 때는 대위해야 된다는 걸 머릿속에 남아야 돼. 대위해서 설정 등기 해놓고 다시 이렇게 이전 등기 한다. 여기까지 됐나? 그럼 이때 병의 을에 대한 지상권 이전 등기 청구, 이거 지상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물청이야, 채청이야? 채청이지. 아직 등기하기 전에는 지상권이 없으니까 채청이잖아. 그러면 이제 이 병 마지막으로 병은 토지 사용료를 내야 돼, 내지 말아야 돼? 우리가 이 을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순간 지료지급 의무가 있다고 그랬지? 똑같이 이 사람도 지료지급 의무가 있어. 그래서 해결이 됐어. 자, 거기 밑줄 7번에 오른쪽을 봐. 법정지상권부 건물 양수인은 이 사람은 설정 등기해야 돼, 이전 등기 해와야 돼. 그러니까 이전 등기 해와야 법정 이전 등기 해와야 해야 되고, 이 사람 만약에 이 사람이 경매로 취득했다면 경매로 취득했으면 등기 없어도, 경매 나오면 등기 없어도 지상권도 함께 취득을 해. 함께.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병은 토지 소유자에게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있어 없어? 이 사람은 토지 소유자에게 부당이득 반환 의무 있어 없어? 아니, 법정지상권은 토지 그냥 써야 돼. 성립과 동시에 지료지급해야 돼. 그 내용이 똑같이 적용돼야지. 이 사람도 토지 사용료를 내야지. 법정지상권자도 성립됨과 동시에 지료지급 의무가 있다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도 토지 사용료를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줘야 돼. 그 다음에 등기 청구권은 물청이야, 채청이야? 채청. 직접 해야 돼, 대위해야 돼. 이 사람은 설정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고 대위해야지. 그래서 아까 등기법에서 토요일 날 배운 게 실체법상의 권리자, 절차법상의 권리자 다르면 직접 해, 대위해. 그리고 대위하는 사람을 여기다 쓰는 거예요. 대위자를 써 여기다가. 그리고 이렇게 이전해 가야 돼. 쓴다. 그렇게 하시면 돼. 그러면 이 사람은 이렇게 돼. 자, 이 사람은 법정지상권부 거기다 메모해. 아, 7번 있네. 7번 오른쪽에 뭐라고 되냐면 제목에 동그라미 쳐. 점등 대부 있다. 동그라미 쳐. 법정지상권자로부터 건물을 산 사람은 거기에 써 있잖아. 점등 대부 있다. 다시 점등 대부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토지 소유자가 건물을 철거하시오 그러면 네 해야 돼. 버텨야 돼. 이게 점유할 권리. 그 다음에 이 병은 을에게 등청 있어 없어? 있지, 등청. 그리고 이 병은 을의 권리를 다 대위할 수 있어. 등기 청구권도 대위할 수 있고 을을 대위해서 갱신 청구권도 행사할 수 있고 대위해서 지상물 매수 청구권도 행사할 수 있어. 그래서 법정지상권 건물 양수인은 지상권자의 지위를 다 대위 행사할 수 있다. 대위. 그 다음에 토지 사용료는 그냥 묵인해야 돼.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줘야 돼. 그래서 그게 한 문제 나오니까 꼭 기억해. 자, 여봐. 점등 대부 있다. 기억하시고. 토지에 대해서 점유할 권리가 있어. 그래서 토지 소유자 갑이나 갑으로부터 토지를 산 정은 법정지상권부 건물 양수인 병에 대하여 토지 내놓으셔도 안 되고 건물을 철거해도 안 돼. 그 다음에 병은 을에 대하여 지상권, 그러니까 병은 을에게 지상권 이전 등기 해주시오. 근데 설정 등기도 안 됐단 말이야. 그러면 설정 등기 뭐 또 해야지. 그래서 직접 해야 돼, 대위해야 돼. 병은 을을 대위하여 설정 등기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등기법에서는 이걸 물어봐. 실체법상의 권리자, 절차법상의 권리자.
그 다음에 토지 사용에 대해서는 병은 갑에 대하여 토지의 점유 사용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있어 없어? 왜? 그냥 외울 것 없잖아. 법정지상권을 취득할 성립 당시부터 지료지급 의무가 있다 했으니까. 이해가셔요? 어디? 문제 한번 풀어보자. 갑은 자신의 토지와 항상 그림을 가져. 갑은 자신의 토지와 지상 건물 중 건물만을 을에게 양도했고, 그리고 건물 철거 등의 약정 없이, 그 말은 관법지를 취득했다 그 말이야. 건물을 소유권 넘겨주었다. 그리고 을은 이 건물을 갖고 있어 병에게 다시 매도했어. 병에 다시 매매해서 병이 이 건물에 대해서는 이전 등기를 했대. 토지는 지금 없어 지금. 자, 1번 을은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등기 없이 취득한다. 맞아? 등기 없어도 법률 규정이니까. 2번 갑은 병에게 토지 사용에 대하여 부당이득 내놓으시 할 수 있다. 점등 대부. 3번 갑이 정에게 토지를 양도한 경우 을은 정에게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주장할 수 없지. 있는가? 나 그것이 모르겠네. 자, 여러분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꼭 기억해야 돼. 자, 이 을은 여기서 법정지상권 있었지? 그리고 자, 여러분 물권은 절대권이다. 절대적이다. 그 말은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이 을은 법정지상권 등기 없이도 갑에게도 주장할 수 있고 갑으로부터 토지를 산 사람에게도 주장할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엄청 잘 나오니까 잘 기억해야 돼. 틀렸어요 이게. 물권은 절대권이다. 아, 어려운 거 없어. 등기해야 물권이야. 안 해도 물권이야. 그러면 갑에게만 주장해. 누구에게나 주장해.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도 주장해야지. 이 사람에게. 3번이 틀렸고 4번 갑의 병에 대한 건물 철거 및 토지 인도 청구는 신의칙에 반해서 허용될 수 없다. 이 사람은 점유할 권리가 있다. 만약 이 병이 경매로 취득했대. 경매. 여봐 형수님이 상경에서 취했다. 그러면 등기해야 돼. 등기 안 해도 돼. 이 사람은 등기 안 해도 지금 지상권자야, 이 사람은. 그래서 취득한 경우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등기 없이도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당연히 취득했어, 이 사람은. 이해하셨어? 이것이 법정지상권부 건물 양수인의 지위를 물어보니까 머릿속에 그거 점등대부 이렇게 외워놔. 그러면 되니까.